브레이크 타임인 한 시 전에 지금 자리가 몇 개가 나오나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여기 네 개가 나왔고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총 자리가 아홉 개가 나옵니다. 이 아홉 개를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들어가려고 하시고 전부 다 수익을 보시려고 하니 여러분들이 자꾸 손실과 뇌동에 빠지게 되는 거다. 퓨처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차트 교육 플러스 여러분들 정신교육까지 심법 교육까지 제가 마련해 드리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큰 타이틀은요, 하루에 한 번만 하자 기법 패턴 연습이라고 제가 타이틀을 정했는데, 사실상 여러분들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손절 못 잡으시는 것도 있고요, 자신 있게 진입자리에 들어가지 못하시는 것도 있고요, 또 한 가지 큰 게 뭐냐면 계속적인 뇌동매매로 인해서 매매 횟수가 굉장히 잦아지고 많아지는 것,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좀 고민이실 겁니다. 특히나 항셍이나 나스닥을 주로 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하루에 매매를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이렇게 하십니다. 어, 나는 그렇게 잦은 매매를 지금 안 하고 있다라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항셍과 나스닥을 주 종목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 한 일주일치만 매매 내역을 돌이켜 보시면 쭉 보세요. 엄청나게 잦은 매매를 했던 것을 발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내가 뇌동매매에 빠지는 것은 별게 없습니다. 손실이 나고 그 손실을 빨리 복구시키려는 그 인간의 마음 때문에 여러분들이 뇌동에 빠지시고 더 잦은 매매를 일단 하시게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유튜브에서 이 년 넘게 영상을 찍으면서 굉장히 강조드렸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물론 기법이나 차트 다 중요합니다만 어떤 자세로 매매에 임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드렸던 그 비밀이 한 가지가 있었죠. 바로 시간이라는 개념입니다. 저도 리딩 방송을 하고 있지만 하루 종일 제가 방송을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하루 종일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왜죠? 거래량이 터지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그 시간대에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서 빠르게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치고 빠지시면 됩니다. 손실이냐 수익이냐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래량이 터질 때 그 기법을 정확히 적용해서 우리가 자신 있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오늘 손실이어도 내일 수익이고 모레도 수익이고 오늘 손실이어도 한 번 더 매매를 했을 때 우리가 손익비 매매법을 통해서 수익으로 다시 리버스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큰 타이틀처럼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되는데 자꾸 뇌동 매매를 하시게 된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빨리 손실을 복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때문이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시간, 이 순간부터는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뇌 뇌동에 대한 습관을 고치실 수 있는지 차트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강조드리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시간의 개념이다. 예를 들어서 항셍을 보겠습니다. 이 항셍 차트는 제가 예를 들어 드리는 거고요. 항셍, 골드, 오일, 나스닥, 미니, 다우 등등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모든 종목에 이 시간이란 개념을 접목시키시면 됩니다. 주요 시간대 일단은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그럼 항셍 같은 경우에는 주요 시간대가 언제가 될까요? 오전 열 시 십오 분부터 오후 한 시죠? 오전장에 모든 결론이 다 나게 돼 있다. 자, 그러면 열 시 십오 분에 여기에서 시작을 했죠? 자, 선견 차트에 의해서 선견 차트 매수 신호 나왔기 때문에 매수 신호 종가에서 한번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오일선 기법에 의해서 이 자리 종가에서 매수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일선을 뚫는 양봉이 나왔죠? 여기에서도 오일선 기법으로 세 번째 진입이 가능하고요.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 매수 신호 종가 여기에서도 네 번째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오전 열 시 십오 분까지 총 몇 번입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매수의 기회를 줬으며 우리는 이 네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들어갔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오전에 수익을 내고 끝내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시간의 개념이라는 건 해외 선물에서 굉장히 절대적인 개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고, 시간을 접목시키시고 선견 차트 진입 로직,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는 오일선 기법과 이십일선 기법, 그리고 수렴과 발산 기법을 이용을 하시면 오전장에도 충분히 여러분들 하루 일당 나오실 수 있고요. 삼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계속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 여기에도 포인트 하나 나오죠. 이 자리에서 수렴과 발산에 의해서 여기 일 번 자리가 하나 나오고요. 두 번째 매도신호 종가에 의해서 이 번 자리가 일단 하나가 더 나옵니다. 오일선 기법과 매도신호에서 여기 세 자리, 그리고 오일선 기법에 의한 네 자리, 여기도 오일선 기법에 의한 다섯 번째 자리, 그 다음에 여기에서 청산, 그래서 수익으로 다시 브레이크 타임인 한 시 전에 지금 자리가 몇 개가 나오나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여기 네 개가 나왔고요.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총 자리가 아홉 개가 나옵니다. 이 아홉 개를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들어가려고 하시고 전부 다 수익을 보시려고 하니 여러분들이 자꾸 손실과 뇌동에 빠지게 되는 거다. 자, 오늘 큰 타이틀이 뭐라고요? 하루에 한두 자리만 일단은 보자라는 겁니다. 오늘 실예로 선견선생 방에서는 여기에서 두 번 진입을 해서 모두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열 시 삼십 분에 리딩 방송 종료가 되고 열 시 삼십 분부터 여러분들은 생업에 종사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해외 선물은요, 여러분, 방송을 오래 한다고 수익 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많이 하신다고 수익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방송을 오래 하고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많이 하신다라고 하면 수익금은 제로에 수렴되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해외 선물입니다. 시간의 개념을 탑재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한두 번 기법에 의한 매매로 손절 딱 잡으시고 들어가셔서 수익이든 손실이든 마감을 하시는 게 장기 레이스에서 여러분들이 완주하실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그 꿈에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베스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교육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혼자서 정말 어렵게 매매 이어가시는 분들, 뇌동이 절대로 고쳐지지 않는다라고 좌절하시는 분들, 바로 아래에 있는 선견선생 무료 카카오톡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진솔하게 저랑 같이 얘기 나누시고 상담하시고 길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교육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